하하하, 이제야 완성되었군. 전 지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줄 신개념 청소무기 정은이가 별 5개를 주고 간 따봉 Fire Arrow. 자, 아무나 납치해서 이 무기를 시험해보자고. 오케이, 알았어? 끄덕끄덕 끄덕끄덕. 일로와. 자, 이게 바로 그 엄청난 Fire Arrow다. 엄청나지? 오케이, 납치하자 애들을. 자, 친구들. 황 하는 소리 들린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누구야 너? 누구야? 야, 뭐, 어때? 아니야? 오케이, 알았어.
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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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좀 살려주세요.
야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감사합니다.
왜 그래, 왜 그래, 왜.
아, 제가 길을 가다가 우물 물이 깨끗해 보여서 저의 잘생긴 얼굴을 비춰보려다 그만.
너 죽고 싶지, 너. 일로 와, 너 따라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어디서 지금 허언증이 지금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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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따라와.
아, 아파요. 아,
따라와. 자, 이거 보이냐, 이거?
네?
이거 보여?
아니요, 아니요. 감자 드릴게요. 저 보내주세요.
나 감자 싫어해. 아, 일로 와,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네? 아, 아야,
일로 올라와 볼래, 일로? 일로 올라와봐.
네, 네, 네? 아, 제가 사실 사다리를 못 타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탈 수 있어. 일로 올라. 자, 이게 감자잖아.
네.
감자를 구워 먹어야지 맛있지, 원래는.
아, 그렇구나.
자, 쭉. 야, 이제 굽자. 이제 너도 구워줘. 일로 와. 너 일로 와.
네? 네, 네. 아, 죄송해요.
아니야. 자, 일단은 내가 너를 부른 이유는
아, 네. 아, 아,
이게 정은이가 별 5개를 주고 간 따봉 Fire Arrow라는 그 엄청난 신개념 무기거든? 그거의 위력을 시험해보기 위해서. 자, 이거 보이니? 이거 컨테이너 박스? 일로 와봐. 자, 이거 보여?
아, 네, 저 시력이 0.1이라서 안 보여요.
아, 보여? 이거 일로, 보여? 보여?
아유, 보여요, 보여요.
일로 와봐. 아우, 잘 됐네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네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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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가 보다. 어?
너 지금 피 몇이야? 피 몇이야?
저, 다 있는데요.
아, 다 찼어? 오케이, 알았어.
만땅인데요.
자, 이제 시작해볼까? 하. 야, 다초야. 저기 있는 엔더 모시기 하는 얘 보이냐? 자, 저기 있는 얘를 이 엄청난 정은이가 별 5개를 주고 간 따봉 Fire Arrow를 이용해가지고 한번 박살을 내버리자. 쟤 지금 안전불전하고 있는 거 보이냐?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화살을 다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를 하면 하하하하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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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 아, 아,
하하하하. 하하하하. 그래, 좋아. 그렇게 하는 거야.
피해야 돼. 아, 나,
하하하하. 자, 이제 다시 올라가가지고. 와, 따 진짜 많이 되네. 쪽. 아, 됐다. 다시 올라오자.
난 여기 도망쳐야겠어.
자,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상황극을 배웠는데요. 자, 이거 되게 굉장히 세죠. 이게 정은이가 별 5개를 주고 한 따봉파이어 에로라는 엄청난 기기입니다.
이거 아파. 많이 아파, 좀.
아파?
좀 많이 아파.
야, 나 한번 해볼래.
아니, 그러니까 좀, 그러니까 천천히 죽어.
오케이.
<laughs> 비인도적인 무기야.
잠깐만.
한 방에 죽이는 것도 아니고 천천히 죽여.
나 여기 들어가게 해줘라.
네.
오케이, 시작.
상관없어. 난 너한테 복수하고 싶을 뿐이야.
저기요?
잘 가라. 잘 가라. <laughs> 잘 가라.
아프네.
그보다 이거 좀 맞을 때까지 또,
오,
회로 끊자, 회로 끊자.
다초. 오, 자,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한번 저희가 좀비를 학살해 보도록 하죠.
잔뜩 넣었는가?
오케이, 시작하자.
좋아, 시작하도록 하지. 발사! 얀디, 이거 좀
오.
강력하긴 한데, 야, 그냥 있어요. 다 죽이고 모아, 다 죽이고 모아.
안 돼! 나온다!
<laughs> 야, 야, 너 뭐 했어?
<laughs> 가지마! 안 돼!
<laughs> 너 뭐 했어?
가지마! 가지마!
<laughs>
자, 준비물은 클레이, 아무 클레이나 괜찮아요. 그냥 디자인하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cobblestone, 이것도 아무 블럭, 이것도 아무 블럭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글라스, 유리, 그냥 여기까지는 다 그냥 디자인이니까 그냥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redstone, 그 다음에 리피터,
그냥 메인 회로만 알려줘.
그 다음에 토치를 준비해줍니다. 그러면 제가 간이적으로 이거는 제가 좀 디자인을 한 거니까 그냥 정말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무한회로를 만들어야 합니다. 무한회로는 어떻게 만드냐?
일명 rapid pulsar.
자, 조용히 하세요, 님은.
아, 설명 본능이 나왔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설명 중 강님. 자, 일단은 무한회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어떤 방식인지 아시겠죠?
<laughs>
이렇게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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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redstone torch를 놔주면 이렇게 되죠? 그 상태에서 부시고 설치하는 거를 redstone을 들고 부시고 설치하는 걸 따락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리피터를 한 개 놔주시고 여기다가 공급기, 아니 발사기를 놔줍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취소할 때는 그냥 이거를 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arrow. 자, arrow를 가져와 보겠습니다. Arrow를 한번 넣어볼게요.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봅시다. 자, 그냥 화살만 발사되죠. 자, 원래 여기에는 어떻게 돼 있었죠? 용암이 있었죠. 용암이. 그러니까 용암을 흐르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센스 좋고 용암을 준비해줍니다. 이렇게. 자, <laughs> 이거 심각한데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심각한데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나 날아가긴 할 거야. 날아가긴 할 거야.
오케이. 심각은 한데.
안 돼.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착, 착.
아니, 막아놨는데 뭐 해.
오케이. 자, 이렇게 하자.
됐다.
엄청나게 간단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좀 꾸미긴 하자, 그래도.
어. 여기 적당히 케이스만 덮어놔. 자, 이제 날려봅시다.
자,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이 리피터를 딱 설치해주면 저기 불화살이 나가게 됩니다. 엄청나죠?
불이 붙었다 꺼졌다 한다. 화살 떨어졌다.
촉.
아, 내가 방금 알아낸 게 있는데 이거 화살에 안 들어가고도 정비를 할 수가 있어.
마인크래프트가 렉이 걸린 이유가 있어. 자, 화살 정비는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돼요.
아니, 거기서 안 해도 돼. 여기서 해도 돼. 그 리피터 설치하는 데서.
어허, 자, 그러면 야, 우리가 엄청난 걸 만들자.
이거. 불이 붙었다 꺼졌다 하는 마술.
다쇼니 비켜주세요. 자, 여기서 모든 걸 통제하는 거야. 지휘관 자리.
통제실이야? 어떻게 나가?
못 나가.
나가게 해줘.
아, 그거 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지. 왜 부셨어?
아, 그래? 아,
요거지, 요거. 여기, 여기.
<laughs> 나 못 찾, 구멍 못 구멍 못 찾겠어.
이거 탱크야, 탱크, 탱크.
실수로 빠지면 망하는 거야. 영원히 못 나와.
저기에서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 할 수 있죠? 아니, 못하네.
아, 못해.
자, 오케이. 자, 여기서 죽어볼 사람.
너요. 아니, 다초님, 다초님. 다초님만 안 죽어봤어, 이 강력한 무기에.
오케이, 오케이. 정은이가 별 5개를 주공한 따가운 Fire Arrow. 자, 여기 한번 와보세요.
안전성을 위해 시민이 휘말리지 않도록 딱 다초님만 죽일 수 있게.
와, 정말 사이코입니다.
안정성을 위해 모든 실내는 밀폐되고 진행되었습니다.
<laughs> 자, 여기서 여기 사람은 이렇게 구경을 하는 겁니다.
잘 안 보이니까 유리로 바꾸자.
야,
잘 보여야지.
화살이 떨어질 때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바로 채워 넣어주면 되죠.
죽음을. 다초님 그 방패 살짝만 치워봐요. 블럭 설치가 안 돼. 됐다.
자, 오케이, 이거다. 이게 바로 공개 처형.
그 공개 처형기. 아야아야 아파요.
자, 이거구나. 오케이, 됐다. 그 다음에
설마 설마 설마. 아, 그런 비인도적인 짓을. 다초님 못 나와. 다초님 못 나와.
<laughs>
다초님 못 나와. 못 나와.
자, 여기는 비워둬야 되죠.
거기까지 나와. 네.
아,
어? 어떻게 탈출했어?
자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한번 여러분도 해보고 싶으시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시청료 다들 아시죠? 자, 그러면 재밌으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동영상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그럼 지금까지 조곤과
먼저 와.
말안하는 다초님이었습니다.
<laughs> 다초.
예.